한국으로 가는 길이야. 올라가는 길.
사 점 삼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.
뚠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둔 뚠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둔. 오늘도 호진 씨는 바다에 나왔다. 오늘도 호진 씨는 외로이 낚싯대를 잡는다. 오늘도 호진 씨는 현아 씨를 먹여 살리기 위해 낚시를 한다. 이 마스크는 언제까지 써야 할까요? 빈손으로 집에 돌아온 호진 씨. 물고기가 지렁이만 먹고 가서 속상한 호진 씨. 월척을 소개합니다.
나오세요.
나오세요.
<laughs> 우.
오, 반갑습니다.
떨어졌다.
새우, 새우 잘 안 보여. 새우도 있는데요. 저기 잘 보이냐? 저기 새우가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사해. 아니, 근데 크다. 안녕하세요. 보면은 소라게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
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오후 일곱 시입니다.
졸리니? 왜 하품함? <laughs> 거기 거기.